안녕하세요. 보드카페 사장 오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 컨셉트라는 게임이에요. 어, 이 게임 일단 보다시피 어, 이제 뭔가 컨셉을 가지고 문제를 내는 게임입니다. 컨셉에 딱 물음표가 되어 있죠. 예. 이게 진짜 창의력 발달이나 이런 데 좋기 때문에 어, 이제 뭐 이렇게 학교 선생님들 분들, 뭐 게임으로 이제 애들하고 같이 뭔가 창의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아주 강추하는 게임이에요. 게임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어떤 게임인지 제가 바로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자, 일단 판은 이렇게, 예, 뭔가 다양한 그림들이 들어있고요. 이것들의 뭐 의미는, 이 그림의 의미는 뭐예요? 사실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게임은. 내가 느끼기에 이렇다면 어, 이걸로 설명하면 돼. 뭐 이런 식이에요, 이 게임은. 자, 그리고 이 게임은 진짜 열두 명, 막 엄청나게 많은 인원수도 게임이 가능합니다. 여러 명이 동시에 문제를 내는 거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빨리 맞추는 겁니다, 이 게임은. 자, 보통, 어, 그렇게 막 사람이 많이 모일 일이 별로 없으니까 두 명이서 문제를 내면, 어, 이제 두 명, 나, 나란히 붙어 있는 사람끼리 이제 문제를 낼 거예요. 자, 문제를 낼 때는 초록 색깔, 여기 보시면 초록 색깔, 요거 잘 보이시나요? 네, 물음표 칸하고, 예, 초록 색깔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일단 주시고, 여러분이 나중에 아, 얘네들이 그대로 못 알아듣네? 그러면 이제 자기 색깔을 이용해서 또 뭐 또 추가 힌트를 줄 수도 있어요, 이 게임은. 자, 어떤 게임인지 간단하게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되겠죠? 자, 이게 문제 카드. 자, 문제 카드가 있습니다. 하나 열어보면 세 군데의 파트가 있어요. 파란색, 빨간색, 검정색. 자, 파란색 쉬운 거. 몇 번 하다 보면 재미없을 거예요. 너무 쉬워서. 자, 빨간색. 이 정도는 해줘야 음, 슬슬 조금씩 재밌어지는데, 까만색 완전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어, 이제 우리 이 게임을 되게 잘해, 그렇게 생각되면 그때 한번 도전해보세요. 어, 난장판 게임이 되면서 되게 재밌어집니다, 갑자기. 자, 예를 들어 여러분이 자, 우산, 이제 팀끼리 두 명이서 이제 같이 상의를 해서 문제를 낼 거니까 우산을 설명해 볼게요. 자, 우산. 우산하면 뭡니까? 일단 우산하면 요쪽에 보시면 여러 가지 대주제를 나타내는 그런 칸이 있어요. 자, 우산을 하면 뭐 도구, 툴, 뭐 그런 거겠죠? 뭐 이쪽에 나올 수 있고요. 그렇죠? 자, 이쪽에 나오면 여기 뭐 도구, 툴들이 있어요. 네. 자, 그리고 힌트로, 자, 이게 툴이 중요할 때가 뭡니까? 그렇죠. 비가 올 때죠? 비가 올 때. 그렇습니다. 자, 모양은 어떻게 생겼어요? 요거 두 개를 합친 거. 화면 끝에라 조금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예. 자, 요쪽에 잘 보시면 이렇게 비가 올 때 요거 요거 두 개를 합침, 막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예. 자, 뭐 투명한, 어, 물이니까 투명, 뭐 요렇게 표시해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은 재질은 뭐예요? 어, 뭐 천도 있고 쇠도 있고 뭐 고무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여러분이 이걸 보고 감을 잡아서 다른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답을. 어, 나 이, 이걸 보아하니까 이게 뭐 자동차인가? 아, 뭐 자동차 얘기하면 되고요. 막 얘기하다가 뭐 누군가 빨리 맞추면 됩니다. 맞추게 되면 그 사람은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점수를 구분하는 이렇게 전구 마크가 있어요. 두 개짜리랑 한 개짜리가 있습니다. 맞춘 사람은 두 개짜리 가져가시고요. 출제한 사람들, 출제자들은 요 조그만 거 하나씩 가져가는 겁니다. 자, 요 두 개짜리가 이 안에 열두 개 있는데 이게 다 없어지면 게임이 끝나요. 예, 그때 요 전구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자, 대충 기본은 감이 오시죠? 자, 살짝 더 어려운 거 한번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해볼게요. 자, 다음 거. 자, 빨간색, 뭐 거미라고 해볼까요? 자, 거미. 거미는 동물, 곤충, 뭐 요런 데 놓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거미에 대한 힌트를 뭘 주면 좋을까요? 아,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 자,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보기엔 다리. 거미가 다리 몇 개입니까? 예, 여덟 개. 곤충 뭐 여섯 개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는데 절지동물 여덟 개예요. 자, 요거 되게 중요한 힌트죠. 예. 여기 보시면 다리 모양에다가 여덟 개를 놔줬습니다. 어, 굉장히 센스 있는 힌트. 이런 거 중요하죠. 자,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대충 알아듣고, 어, 거미인가? 거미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도 못 알아듣는다. 그러면 또 이제 다른 데 줘야 되고, 내 개인적으로, 아, 나는 거미라면은 뭐 왠지 뭐 다른 게 생각이 난다. 그러면 뭐 검정색이다. 뭐 얘는 뭐 거미, 뭐 그물, 뭐 이런 거 있다. 어, 이런 거 같은 걸 이제 표시해서 좀 더 힌트를 줄 수도 있겠죠. 자, 어, 이 게임을 제가 손님한테 드렸을 때 재밌었던 적이 있었어요. 음, 예를 들어 그때 정답이 여기에 어, 소녀시대 정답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있는 어, 큐브, 요 큐브를 아홉 개를 모아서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죠. 다 여기에다 다 놨어요. 여기 여자를 나타내는 표시 아홉 개를 놨었습니다. 아, 바로 센스 있는 분이 소녀시대를 맞추더라고요. 아, 그분의 센스는 지금까지도 기억이 날 정도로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예, 그냥 한 방에 맞출 만한 그런 문제였죠. 어떻게 보면. 예. 서로 잘 아는 경우라면. 소녀시대가 몇 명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겠죠. 요즘 사람들은. 자, 뭐 고소공포증 예측 불허, 와. 들장미 소녀 캔디, 겨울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이런 거 어떻게 문제를 내죠? 어, 어, 아까 봤던 것 중에, 그쵸? 미션 임파서블이 있네요. 미션 임파서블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자, 영화이죠. 그러니까 일단 영화고, 주인공은 보통 남자 한 명, 주인공이 남자 한 명이고요. 어, 사실상 이 사람은 가상의 인물입니다. 예, 진짜 인물은 아니죠. 예. 그렇다고 뭐 아주 젊은 사람이 아니네요. 이랬으면 톰 아저씨도 좀 나이가 많죠. 자, 이렇게 어, 조금 늙으신 분이고, 자, 그리고 뭔가 영화에 자, 뭐 자동차도 많이 나오고 오토바이도 많이 나오고, 예. 자, 미션을 수행해야 되고, 뭐 맨날 어딘가 오르고, 뭐 비행기로 나르고, 뭐 그렇죠. 막 이런 것도 많이 보이고. 자, 대주제는 영화예요. 영화에 자동차도 나오고 비행기도 나오고, 자, 남자가 주인공이고, 뭐 가상의 인물이면서 나이가 든 사람. 그래, 뭐 이렇게 좀 더 생각을 하다 보면 누군가 맞히겠죠. 예. 그럼 되는 겁니다, 이 게임은. 예. 요거 갖다가 잘 표현한 여러분들의 게임이에요.
자, 음, 뭐 게임 예제에서도 뭐 매뉴얼에 보면 재밌는 예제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 것들도 한번 이제 게임을 많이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보신다면 굉장히 센스 있게 문제를 잘 냈네, 이런 걸 알아서, 어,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간단한 게임 소개 컨셉트였어요. 자, 나중에 꼭 사람 많을 때, 지금은 뭐 집합금지 많이 당해서 저희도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예, 한번 꼭 사람 많을 때 한 여섯 명 정도에 둘둘둘 돌아가면서 게임하시면 정말 재밌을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